앉으시죠. 어, 처음 들어보는데.
여러분들은 저희를 선택하셨어요.
언제, 언니, 언제, 언제 선택했어?
언제? 우리 언제? 저는 미국이요.
아, 바다는 딱히.
여행은 바다죠.
맞아.
아, 여기 맞네. 여행 좋죠. 했을 때 뭐 하고 왔어 하면은 나 뭐 먹었고 뭐 먹었어.
우와.
여행지에서 먹을 수 있는.
왜 굳이 감자를 아이스크림 먹지?
떡볶이랑 같이 먹어야 되는데.
잘 다녀와요.
파이팅. 안녕. <laughs> 너도 가잖아. 나 진짜 어항에 있는 것 같아. 신난다. 뭐든지 간에 지금 너무 배가 고파서 아무거나 먹고 싶어요.
너무 배가 고파서 안녕. 속초에서 만나요. 안녕.
잠깐만, 잠깐만. 소요시간 한 시간 삼십 분? 난 파란색 좋아하니까. 배고파요. 엠씨 하면 대게 먹게 해주시나요? 아름다운 등대 해수욕장 모래사장에서 총 세 가지 게임이 진행되는데요. 대게!
되게 귀요미.
귀요미! 언니, 대게를 위해서 발목 하나쯤은 천천히 해요.
어, 할 수 있어. 너 이건 충분해.
이 등은 핑크색이고 삼 등, 사 등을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말!
아, 저, 아, 야무져.
아직 아직 많이 있으니까. 자, 두 번째 게임은 물건 빨리 집기 게임인데요. 제가 호루라기를 불면 양쪽에서 달려와서 두 사람 사이에 놓인 물건을 잡으면 되는 거예요. 자, 제가 호루라기 불면 출발하시면 돼요.
아니, 혹시 다음에
포인트를 좀. 다들 예능 프로그램 안 보셨어요?
안 봤어, 안 봤어.
선영이 나 밥 먹을 때 맨날 재방송 보는 거 봤는데.
보통 이래요.
어머, 어머! 어머! 팀전으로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플레이 바닷물 모으기입니다. 마지막 게임 자신 있는 팀 있나요? 이제 이십 초 남았어, 이십 초. <laughs> 완전 시원해.
시원하다고?
조용히 해!
야무져, 야무져, 야무져.
어, 유진이 되게 먹고 싶어요. 우리가 졌네?
이가 육 점.
그럼 우리는 대게 먹으러 가볼까요? 아, 잠깐만. 나 이거 우리 가족들한테 보낼 거야.
오바야. 김. 아.
유진 진짜 울려 그러는 거야. 유진 진짜 울려 그래.
괜찮아, 괜찮아.
언니, 리더 언니 어떻게 좀 해주세요. 우리 성공이랑 안 어울리는 팀. 셰프님 잠시만요.
이렇게 실수를 하셔가지고 그러나.
되게 먹고 싶어요. 감자 젤라또랑 빵.
젤라또 위에
일단 우리가 잘 선택을 한 게 밥을 먹고 깔끔하게 아이스크림을 마무리를 해줘야.
약간 도장 깨기 같은 느낌으로.
그러니까요.
속
우리 젤라또를 들고 다시 찾아오자고요. 네. 이만 원이라니. 너무 적은 거 아니에요? 헉, 블루베리 맛있겠다. 근데 하나에 세 가지 맛에 오천 원이래요.
그 맛은 어, 블루베리는 블루베리만 한 가지로만 가요.
블루베리는 안 되는 거예요? 헉, 어머. 감자 딸기 쑥, 딸기 쑥 카카오 이렇게 할까요? 감자 딸기 쑥 하나, 딸기 쑥 카카오 하나. 어, 나왔어. 어, 감자튀김? 감자튀김. 어, 네.
어머! 감사합니다. 여보세요? 네.
유진아, 먹고 있어?
네. 언니 감자 젤라또가 생각보다 되게 맛있어요. 또 녹아, 녹아.
녹아, 녹아.
얼마 남았어요? 돈? 얼마 받았어요? 천 원짜리 컵을 공짜로 주셨다니까요.
아, 몰라. 젤라또 싸와. 너 화내면 안 싸가. 미안해.
언니 그러면 최대한 챙겨가 보도록 노력해 볼게요. 네, 언니 이따 봐요. 아. 결국 싸우라는 거구만. 나는 여기 트레이드 마크 빵을 먹어보고 싶어. 아니 목이 막혀. 난 없어. 진짜 개인기 부족이에요. 지금 좀 잠깐 하고 올게요. 아니 생각이 안 나가지고. 아, 저는 개인기 생각났어요. 저는 사장님을 위해서 노래 한 곡 하겠습니다. 사랑해요, 사랑해요, 이 한마디. <laughs> 사장님 저 음료수 먹고 싶어요. 하나만 주세요.
아, 너가 이 영상을 보고.
마늘빵 엄청 좋아하는데.
어, 저희는
현유진입니다. 이는 유일하게 남긴 한 권의 시집이랑 천구백이십오.
생애
뭔가 전집은 아닐 것 같지 않아요?
어?
김소월 선생님?
잠깐만, 김소월 선생님?
<laughs> 선생님, 잠시만요. 전집이잖아요.
그럼 뭘 찾아야 되지?
이건 엮으신 거잖아요, 이분이. 진짜. 어, 그냥 이렇게 짝대기 해놓고 자기 이름을 쓰게.
어?
이렇게 하자.
투하고 사랑하는 땡땡.
하고 그냥, 어, 그냥 뭐 사랑하는.
오케이.
책을 선물하는 건 처음이라서.
설레고 두근두근하네요.
번 팀부터 한번.
한 만들어진 그 두 사야죠.
양념을요?
네.
그건 양념은 따로 안 팔아요.
좋아, 좋아, 좋아.
양.
빠른 결정. 야, 벌써 냄새.
냄새 어떡해.
어, 괴로워.
엄마.
근데 일단 고기를 망.
좀 많이 넣어주세요. 국물 한번 간을 봐봐요.
맞아요. 언니가 해주세요.
내가 먹어본 차돌 떡볶이 중에 제일 많다, 차돌이.
아닌데 이거.
그냥. 맛있어? 진짜 맛있다. <laughs>
이거 이거.
우와.
아, 그런 거 있어?
다시 넣어보자. 한번 헷갈리게.
응, 응.
아, 찾았는데 다 열어봐요. 한번 다시 말해주세요.
아니야, 찾았어?
어?
같은데? 아.
어! 아까 우리 아이스크림 아니야?
황해도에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음, 뭔가, 뭔가 하면 되나 봐요. 뭐야 이게?
잠시만요.
우리만 못 찾는 건가?
하는 거야.
아, 여기 진짜 이상해요.
우리 하나밖에 못 찾.
아. 그러니까 원영아, 너가 모르고 은비 언니만 아는 걸 수도 있어. 그러면 우리 그거 하자, 다수결. 예나 언니부터 해봐요. 언니가 제일 의심스러워. 원영아, 원영아, 나 머리 좀 봐주면 안 돼?
마지막으로 뭐 각오 한마디 있으신가요?
제가 어제는 대게를 못 먹을 뻔했잖아요. 오늘은 제가 최고의 만찬을 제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닌가?
언니가 너무 열심히 했어.
이거 딱 세 개.
잠깐만, 잠깐만. 가야 되거든요.
머리가 어쩜 이렇게 잘 어울리세요?
어, 가이드님 제재 안 하시나요?
유진아, 내가 물
진짜 맛있어요.
야, 진짜 너무하다. 근데 이런 그런 것도 있잖아요. 가이드님 잘 먹어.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셨나요, 여러분?
네.
이제 슬슬 저희 아이즈원의 첫 단체 여행, 첫 속초 여행을 마무리를 하려고 하는데 언니 어땠어요?
너무 배불렀어요.
<laughs>
오랜만에 배부르게 먹은 것 같아서 너무 행복했고
처음 먹어보는 것도 많고.
우리 여행 제목이 먹고 보고 여행해라가 테마잖아요. 진짜 첫날도 엄청 많이 먹고 지금 둘째 날도 엄청 많이 먹고 너무 즐거운 여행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팅 투어, 먹고 여행에 맞게 저희 진짜 너무 충실하게 먹은 것 같아요. 맛있는 것들만.
맞아요.
너무 맛있었어.
그리고 또 함께 해주신 우리 여행사분들 계시잖아요.
네.
너무 재밌게 게임도 엄청 많이 마련해주시고 그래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 첫 단체 여행 너무 재밌었으니까 다음에도 우리 시간이 되면 꼭 다 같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
그러면 우리 타이틀 제목 한번 외치면서 마무리해볼까요?
그러면 스파이 분들 셋이 먹고 보고를 해주실래요?
먹고 보고 하면 여행하러 하면 돼요.
알았어요. 아이즈원의 이팅트립.
먹고 보고
여행하라. 안녕.
안녕!
너무 맛있었어요. 안녕.